안녕하세요. 정이사의 급매물티비입니다. 여러분, 요즘 같은 시장에서 미분양이란 단어 들으면 어떤 생각부터 드세요? 분명 이유가 있겠지, 위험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미분양은 곧 숨겨진 할인이자 누군가 놓친 보석 같은 기회라는 것을요. 오늘 제가 가져온 물건은 바로 바다뷰가 한눈에 보이는 인천의 미래 가치를 품은 힐스테이트 하버하우스 스테이입니다. 이 영상 절대로 끄지 마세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돈 일억 원대로 연 십 퍼센트의 확정 수익을 가져가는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. 과연 이 급매물이 왜 오 년 전 가격으로 나왔는지, 단순히 저렴한 걸 넘어 어떤 특별한 가치를 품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. 이 물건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바다뷰와 가격입니다. 현재 시점의 분양가도 아닌 무려 오 년 전 분양가인 일억 원대로 공급되고 있습니다. 단순히 저렴한 걸 넘어 지금은 나올 수 없는 역대급 조건인 거죠. 대출도 팔십 퍼센트 가능하고 바로 입주도 가능합니다. 계약 시 즉시 수익 실현이 가능합니다. 일 년 임대료가 지원되기 때문입니다. 평생 ocean view, sunset view를 보고 워라밸 삶을 살 수도 있고 임대를 주어서 일 년차는 수익률이 사십이 퍼센트, 이 년차부터는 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이 생깁니다. 무상 발코니와 호텔급 인테리어로 나만의 세컨 하우스도 가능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왜 이 가격으로 나왔는지 궁금하시죠? 바로 회사 보유분을 특별 할인해서 내놓았기 때문입니다. 처음부터 미분양이 아니라 회사가 직접 보유하고 있던 물량을 이번에 파격적인 조건으로 푸는 겁니다. 그러므로 프리미엄은 기본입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이 오피스텔을 매수해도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다주택 규제로부터 완전히 자유롭고 청약통장도 필요 없습니다. 대출 규제도 없으니 일억 원대 소액으로 누구나 부담 없이 투자에 도전할 수 있는 거죠. 단순한 급매물이 아니라 세금과 대출로부터 자유로운 투자 사다리인 겁니다. 부동산은 입지가 전부라고 하죠. 이 물건이 왜 지금 기회인지 그 핵심적인 이유를 입지 분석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지금 이 오피스텔은 더블 역세권입니다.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숭의역과 신포역이 있죠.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. 주변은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첫째, 케이티엑스 인천발 노선이 이천이십육 년 말 개통되면 인천에서 부산, 목포까지 전국이 반나절 생활권으로 묶입니다. 서울역이나 용산역으로 가야 했던 번거로움이 사라지는 거죠. 둘째, 지티엑스 비 노선이 개통되면 인천에서 서울 주요 업무지구까지 삼십 분대 진입이 가능해집니다. 이게 바로 인천을 서울처럼 만들어줄 핵심적인 교통망입니다. 마지막으로 인천 내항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면 이 지역의 가치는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폭등하게 될 겁니다. 교통호재에 더해 주변 산업단지에 약 십삼만 육천 명의 풍부한 임대 수요까지 받쳐주고 있으니 공실 걱정은 접어두셔도 좋습니다. 단순히 저렴한 오피스텔이 아니라 압도적인 교통과 개발, 호재로 미래 가치를 품은 투자처라는 게 보이시죠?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오피스텔 내부입니다. 먼저 보시는 곳은 타입 A 유닛입니다.
보시는 것처럼 원룸형부터 넓은 공간까지 다양한 구조가 마련되어 있고요. 넉넉한 수납 공간과 탁 트인 통창은 실제 거주 만족도를 크게 높여줄 겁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익률입니다. 이 물건은 계약 시 일 년 동안 월세 수익을 연 십 퍼센트로 확정 보장해줍니다. 예를 들어 일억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하면 매년 일천만 원의 수익이 통장에 꽂히는 거죠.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원하는 분들께는 그야말로 꿈같은 조건입니다. 여러분, 이 오피스텔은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. 실거주와 투자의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파격적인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실수요자분들, 그리고 소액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싶은 투자자분들께 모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. 다만 좋은 물건은 늘 빠르게 소진되는 법이죠. 현재 고층부터 계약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모델하우스는 백 퍼센트 예약제로 운영되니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하셔서 예약부터 잡으세요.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